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무역 동반자 정재환입니다. 미국의 사월 이일 보편관세 및 상호관세 발표 이후 전세계가 혼란스럽습니다. 설마 자유무역의 수호자 미국이 전세계를 상대로 광역 도발을 한다고? 에이, 뻥카겠지. 어, 설마? 진짜? 하는 의심이 많을 텐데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진심입니다. 이 정도로 자신의 정책에 진심인 대통령이 전세계에 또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그럼 도대체 보편관세는 뭐고 상호관세는 뭔지, 보편관세와 상호관세는 동시에 적용되는 것인지, 설마 기본 관세는 기본 관세대로 내고 거기에 또 추가되는 것인지, 아니면 그 기존의 그런 관세 제도가 무시되는 것인지 등 궁금한 게 많을 겁니다. 하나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편관세. 보편관세는 모든 국가에 일괄적으로 적용하는 관세를 의미합니다. 미국은 전 세계를 상대로 뭐 멕시코나 캐나다 등 일부 국가는 제외가 되었지만 어찌됐건 거의 전 세계를 상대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 행정명령을 통해 십 퍼센트의 보편관세 적용을 선언하였습니다. 그럼 용어 정의 하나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행정명령은 법으로 인정되는 대통령의 막강한 행정 권한입니다. 다만 법률 그 자체는 아니기 때문에 대통령 임기가 끝나고 다음 대통령이 문서에 서명하면서 대부분 폐지됩니다. 그러니까 행정명령은 지금 대통령의 임기 동안만 존재하는 유효한 법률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보편관세는 사월 오일부터 효력이 발생하였습니다. 보편관세는 기존 관세율에 추가되어 적용되는 개념입니다. 만일 한미 에프티에이를 통해 영 퍼센트의 세율이 적용되었다면 보편관세 십 퍼센트만 부과되며 기존 팔 퍼센트의 관세가 적용되는 물품이었다면 십 퍼센트의 보편관세가 추가된 십팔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사실 한미 에프티에이 위거 대부분의 물품이 영 퍼센트인 상황을 고려하면 사실 우리나라는 대부분 영 퍼센트죠. 크게 의미가 없는 개념이기는 합니다. 백악관 행정명령 내용을 보면 명확하게 additional이라고 규정하여 원래 적용되는 관세에 보편 관세가 추가되는 것임을 규정합니다. 원래 적용되는 관세를 뭐 기본 관세, 더블유티오 관세, 뭐 실행 관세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관련된 용어 정의는 뒤에 가서 계속하겠습니다. 다음, 상호관세. 상호관세는 상대국이 미국에 차별적으로 부과한 관세만큼 미국이 이에 대응하는 조치로 부과하는 관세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은 우리나라 물품에 대해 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미국에 대해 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한다면 미국은 차이가 발생하는 오 퍼센트를 추가하여 동일하게 십오 퍼센트를 부과하겠다는 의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해서 한국이 미국보다 네 배 관세를 더 부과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한국과 미국은 에프티에이를 통해 상당 부분 관세가 상호 면제되고 있는데 아마 에프티에이 관세가 아닌 더블유티오 관세를 기준으로 계산한 오류로 보입니다. 상호 관세는 관세 장벽뿐만이 아닌 비관세 장벽이라는 수치로 계산할 수 없는 부분까지 고려하여 국가별로 부과되었다고 하여 어마어마하고 복잡한 계산 공식이 있을 것 같은 뉘앙스로 미국 정부는 발표했지만, 사실 미국의 무역 적자를 발생시킨 국가에 대해 그 무역 적자 금액을 상대국에서 수입한 금액으로 나누고 이를 다시 반으로 나눈 금액을 상호관세로 부과하였다는 웃픈 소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는 미국에 요만큼을 수출을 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미국한테 요만큼만 수입을 합니다. 그럼 미국의 입장에서는 야, 니들은 우리한테 이만큼 수출하면서 니들은 우리한테 요만큼만 사냐? 그럼 우리가 이만큼 적자라는 거 아니냐? 그럼 이만큼을 퍼센테이지로 계산한 다음에 이것의 반을 상호관세로 부과하는 겁니다. 어, 설마 전 세계를 상대로 이 정도로 단순한 계산법을 쓸 줄은 몰랐는데 뭐 대단합니다. 어떤 의미로 상호관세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 행정명령을 통해 선언되고 사월 구일 발효될 예정이었지만 사월 구일 이를 다시 구십 일 연장하였습니다. 상호관세는 우리나라 이십오 퍼센트, 일본 이십사 퍼센트, 캄보디아 사십구 퍼센트, 베트남 사십육 퍼센트 등 미국의 무역적자를 발생시킨 금액에 따라 차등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무역적자를 발생시킨 국가한테는 다 상호관세 부과하고 그게 아닌 국가들한테는 일 대 십 퍼센트 보편관세 부과하는 거예요. 아주 대단합니다. 상호관세 역시 원래 적용되는 관세, 보통 실행관세라고 표현합니다. 실행관세에 추가하여 부과되며 상호관세 안에 보편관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보편관세가 중복으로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한때는 보편관세 십 퍼센트, 상호관세 이십오 퍼센트, 합산하여 삼십오 퍼센트가 적용되는 것인지 논란이 있었는데 상호관세 이십오 퍼센트만 적용되는 것으로 정리가 되었습니다. 정확한 상호관세율은 상호관세 행정명령 내에 포함되어 있는 각 국가별 이제 관세율, 그리고 이제 면제 품목, 이제 부속서 일, 이거든요. 이걸 참고하면 되는데 설마 이거 참고하겠다고 백악관 홈페이지 가서 행정명령을 클릭해보진 않을 거예요. 저희 블로그 가면 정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상호관세는 사월 구일 발효 예정에서 구십 일 연장 후 우리나라는 다시 팔월 일일까지 추가 연장된 상태에서 상호관세 협상을 시작하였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 협상이 완료되었고 이제 미국에서 행정명령이 서명되었는데 그 결과는 이십오 퍼센트의 상호관세를 십오 퍼센트로 낮추기로 합의한 것입니다. 한국보다 앞서 협상이 완료되었던 일본과 이유 역시 상호관세를 십오 퍼센트로 낮추는 합의를 했기 때문에 협상 전부터 마지노선이 십오 퍼센트인 것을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고 예상대로 십오 퍼센트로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그 대가로 미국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미국 물품에 대해 한국 시장을 추가로 개방하기로 한 것은 마음 아프기는 하지만 뭐 이는 미국과 협상하는 모든 나라에 적용되는 조건이니 딱히 우리나라만 차별받는 것은 아니라는 점에서 위안을 삼습니다. 어떻게 해요? 이걸로라도 위안을 삼아야지. 아니 그런데 원래 그 에프티에이 때문에 영 퍼센트였던 관세를 뜬금없이 이십오 퍼센트로 올리고 이걸 십오 퍼센트로 낮춘 걸 이걸 좋아해야 되는 거야? 슬퍼해야 되는 거야?
다음 품목 관세, 품목별 관세라고 합니다. 미국은 자국 산업에 민감한 몇몇 품목에 대해서는 별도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철강, 알루미늄 오십 퍼센트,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 이십오 퍼센트 등이 해당됩니다. 철강 및 알루미늄 파생 상품에 대해서도 별도 관세가 부과되고 자동차 부품에는 일정 부분 감면이 적용되고 있기는 하지만 큰 틀에서는 철강 및 알루미늄 오십 퍼센트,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 이십오 퍼센트이며 트럼프 대통령의 철강과 자동차에 대한 관심을 생각해보며 어느 정도 예상했던 결과입니다. 사실은 뭐 트럼프 일기 정부 때도 이제 에프티에이 그 재협상 하자면서 건드렸던 게 철강이랑 자동차였으니까요. 반도체, 전자기기, 의약품 등에 대해서는 별도의 품목 관세 부과를 예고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호관세 및 보편관세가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지금 막 백 퍼센트 부과네, 얼마 부과네 지금 막 계속 이제 또 나오고 있어요. 사실 철강, 알루미늄은 이십오 퍼센트로 시작해서 이제 오십 퍼센트로 인상하고 이들 파생 상품에 대해서까지 관세를 부과하니 우리나라 철강, 알루미늄 산업은 직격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철강, 알루미늄 파생 상품의 경우에는 실행관세 플러스 철강 및 알루미늄 함유량에 대해 오십 퍼센트 관세, 그리고 철강 및 알루미늄 함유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또 상호관세 십 퍼센트가 부과됩니다. 와, 진짜 살 수가 없네. 참고로 철강 및 알루미늄 관세, 그리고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에 대한 관세는 행정명령이 아닌 포고령의 형태로 발표되었습니다. 뭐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용어 정의 하나 더 하겠습니다. 포고령은 행정명령과 마찬가지로 미국이 정책을 집행하기 위해 사용되는 명령 중 하나입니다. 행정명령, 포고령, 그리고 각서 등은 대통령이 행사할 수 있는 명령으로서 그 내용의 차이보다는 뭐 형식에서의 차이가 있습니다. 뭐 사실 이 시점에 뭐 이들의 차이점을 구분하는 게 무슨 의미인가 싶습니다. 뭐 행정학으로 논문 쓰고 학위 받을 것도 아니고 중요한 건 미국이 한국 포함 전 세계에 관세를 부과한다는 것이겠죠? 품목별 관세 연혁을 보면 이월 십일 철강 이십오 퍼센트 관세 포고령, 이월 십일일 알루미늄 이십오 퍼센트 관세 포고령, 삼월 이십육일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 이십오 퍼센트 관세 포고령, 그리고 유월 삼일 철강 및 알루미늄 관세 오십 퍼센트 인상 포고령. 무슨 행정명령을 무슨 싸이월드 글 쓰듯이 하나 모르겠네. 뭐 미국에 적용되는 관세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이것들은 전부 중복 적용되는 그런 개념일까요? 일단 모든 관세는 실행관세에 추가되어 적용되는 개념입니다. 한미 에프티에이가 적용되어 영 퍼센트인 물품은 영 퍼센트의 추가 관세만 부과되지만 한미 에프티에이가 적용되지 않는 경우 이제 기본 관세, 보통 엠에프엔 관세, 그래서 Most Favored Nation 관세, 즉 더블유티오 관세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 관세, 즉 더블유티오 관세에 추가하여 부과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산지 증명서는 계속해서 제출해야 됩니다. 어차피 관세 납부해야 하는 거면 더 이상 에프티에이 원산지 증명서는 필요 없는 건가요? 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에프티에이가 있어서 그나마 우리나라는 살아남은 거예요. 그 추가되는 관세만 납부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 먼저 기존 관세법에 따른 관세의 종류 및 관세의 우선 적용 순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촬영된 유튜브 영상도 있고 블로그도 있으니까 그쪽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 순위는 덤핑 방지 상계관세, 보복관세, 뭐 긴급관세이고, 이 순위는 국제협력관세, 편익관세, 삼 순위는 조정관세, 할당관세, 계절관세, 사 순위는 일반특혜관세, 오 순위는 잠정관세, 육 순위는 기본관세이고요. 이 순위에서 육 순위 사이에서 하나가 적용되고 거기에 일 순위 세율이 적용되면 이것이 실행관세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관세법에 의해 원래 부과되는 관세, 뭐 기본관세, 엠에프엠 관세, 뭐 실행관세 등으로 표현하기는 합니다. 이 관세법상 관세, 이제 미국이 부과하는 품목관세, 상호관세, 보편관세가 어떤 우선순위로 적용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순위는 무조건 품목관세입니다. 철강, 알루미늄은 오십 퍼센트 관세가 우선 적용됩니다. 실행관세 플러스 철강, 알루미늄 관세 오십 퍼센트이며 보편관세 및 상호관세가 중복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동일하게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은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우선 적용됩니다. 실행관세 플러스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 이십오 퍼센트 관세이며 보편관세 및 상호관세는 중복 적용되지 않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 상호관세 협상 시 품목관세에 대해서도 함께 합의를 하였는데, 자동차는 자동차 부품도 포함이죠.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인하하는 데 성공했지만 철강 및 알루미늄은 합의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자동차 품목관세 협상 결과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관세로 낮아졌다는 건 이 기본관세 플러스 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기본관세를 포함하여 십오 퍼센트입니다. 이 순위는 상호관세입니다. 품목관세가 적용되지 않는 물품은 상호관세가 적용됩니다. 우리나라 상호관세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 협상 결과에 의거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낮아진 십오 퍼센트이며 이제 실행관세 플러스 십오 퍼센트의 상호관세가 적용됩니다. 상호관세는 보편관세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상호관세가 부과되는 물품은 보편관세가 중복 적용되지 않습니다. 현재 이 부분은 또 논란의 여지가 있는 게, 이유는 실행관세가 포함된 십오 퍼센트의 관세가 부과되는 것으로 이제 합의를 하였습니다. 즉 원래 관세가 십오 퍼센트 이하의 물품은 십오 퍼센트의 상호관세만 부과되고, 기본관세가 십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상호관세 없이 기본관세만 부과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일본도 이유와 동일하게 기본관세가 포함된 상호관세 십오 퍼센트로 합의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그 행정명령을 보면은 이유만 상호관세에 기본관세가 포함되는 것이며 다른 나라는 모두 실행관세 플러스 상호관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유는 기본관세가 십오 퍼센트 미만이면 최대 십오 퍼센트의 상호관세만 부과하고, 기본관세가 십오 퍼센트를 초과하면 상호관세 없이 기본관세만 부과하는 구조라고 했죠. 지금 이것 때문에 일본이 비상사태인데, 예를 들어 기본관세가 오 퍼센트인 물품의 경우 일본은 오 퍼센트 기본관세 플러스 십오 퍼센트의 상호관세, 그래서 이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이유는 십오 퍼센트 상호관세만. 그리고 한국은 에프티에이 관세가 있기 때문에, 이제 에프티에이가 있기 때문에 한국은 원래 영 퍼센트, 그리고 플러스 십오 퍼센트니까 상호관세 십오 퍼센트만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만일 기본관세가 상호관세 십오 퍼센트보다 높은, 예를 들어 이십 퍼센트의 물품의 경우 일본은 기본관세 이십 퍼센트 플러스 상호관세 십오 퍼센트 해가지고 삼십오 퍼센트가 되는 것이며, 이유 국가는 기본관세가 십오 퍼센트를 초과하기 때문에 이제 이십 퍼센트 기본관세만 이제 납부하면 되는 것이고, 한국은 이제 에프티에이 때문에 대부분 다 영 퍼센트죠. 그래서 십오 퍼센트 상호관세만 이제 납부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이후로 일본은 절망하고 있고 한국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 내심 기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한국과 일본은 모든 산업에서 경쟁하고 있는데 사실 한국과 일본이 관세가 똑같으면 안 되거든요. 한국은 원래 미국이랑 에프티에이가 되어 있어가지고 관세상의 이득을 보고 있었는데 이제 똑같았지만 사실 한국이 좀 더 손해지요. 그래서 이제 영상을 촬영하는 현 시점에 어 그러면 아직 자동차 그 품목 관세는 행정명령이 정확하게 이제 백악관 홈페이지에 올라오지 않았거든요. 어 그럼 혹시 자동차 품목 관세도 전부 합산해서 십오 퍼센트가 아닌 기본 관세 플러스 상호관세 구조라면 일본만 불리해지는 겁니다. 자동차의 기본 관세가 이 점 오 퍼센트거든요. 그럼 상호관세 십오 퍼센트에서 일본은 십칠 점 오 퍼센트, 우리나라는 에프티에이 때문에 영 퍼센트니까 상호관세 십오 퍼센트만. 오예. 아, 그런데 또 오늘 뉴스 보니까 일본이 이건 말이 안 된다, 미국한테 사기당했다, 뭔가 착오가 있는 거다 이래가지고 일본이 이유와 똑같이 이제 정정해달라고 미국에 정식으로 요청하면서 미국이 수용했다고 나오는데, 아 이거 국가 간 협상인데 이렇게 주먹구구식으로? 하긴 생각해보면 우리나라 상호관세도 생방송 그 실시간 발표 때는 이십오 퍼센트라고 했다가 백악관 홈페이지에는 이십육 퍼센트라고 올라왔다가 다시 뭐 이십오 퍼센트로 정정되고 뭐 그랬습니다. 삼 순위는 보편관세입니다. 품목관세 및 상호관세가 적용되지 않는 나머지 수입국가의 모든 물품은 별도의 면제 대상으로 규정되지 않는 한 보편관세 십 퍼센트가 무조건 적용됩니다. 동일하게 이제 실행관세 플러스 십 퍼센트의 보편관세입니다. 사실 사월 구일 상호관세가 유예되었다고 좋아할 수도 없었던 게 상호관세가 유예된 것이지 보편관세가 유예된 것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보편관세 십 퍼센트는 사월 오일부터 이미 적용되고 있습니다. 뭐 반도체, 전자기기 등은 보편관세 및 상호관세 모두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품목관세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이고 지금 막, 지금 막 백 퍼센트 부과니 뭐니 지금 계속 말 나오고 있어요. 참고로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 협상 결과 추후 부과되는 반도체 전자기기 위약품에 대해서도 최혜국 대우, 그러니까 다른 나라랑 차별하지 않겠다는 거죠. 최혜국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하여 충격적인 관세를 부과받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진짜 문제는 철강 알루미늄입니다. 이쪽은 진짜 초토화 상태입니다. 철강 알루미늄부터 시작하여 품목별 관세에 대해서는 다시 정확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안녕! 원래 존재하지 않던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로 올리고 다시 십오 퍼센트로 낮춘 게 국가 간에 있어서 존재할 수 있는 것인지, 이거 너무 무례한 것은 아닌지 의견이 좀 있습니다. 사실 미국이 우리나라한테만 그랬으면 차별이고 무례한 거지만 뭐 전 세계를 상대로 그랬으면 어떤 의미로 미국도 참 뭐 대단합니다. 그냥, 그냥 할 말이 없어요. 우리나라도 고민 많이 했을 겁니다. 존심이냐 실익이냐. 아마 모든 나라가 동일한 고민을 했을 것 같은데 그냥 모든 나라가 다 같이 버티기에 들어갔으면 모든 나라가 다 똑같이 관세를 내니까 오히려 차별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모든 산업에서 우리나라와 경쟁하는 일본이 먼저 십오 퍼센트로 합의를 해버리니까 이제 모든 나라가 다 같이 상호 관세를 내는 평등한 사회에서 일본보다 나머지 나라가 이제 관세가 비싼 나라가 되어버린 거죠. 우리나라는 갑자기 일본보다 관세가 십 퍼센트 비싼 나라가 되어버린 겁니다. 우리나라 원래 에프티에이 때문에 일본보다 관세가 훨씬 낮았는데 특히 자동차 최대 수출국에서 경쟁국인 이유와 일본이 다 십오 퍼센트로 합의를 해버리니 이거 뭐 존심 챙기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아마 이때는 국가 입장에서도 실익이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심지어 우리나라는 미국과 에프티에이가 되어 있어서 관세가 영 퍼센트인데 일본은 그렇지 않았거든요. 예를 들어 자동차의 경우 미국 관세는 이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미국에 들어오는 자동차의 관세는 다 이 점 오 퍼센트예요. 즉 일본이나 이유는 기본 관세 이 점 오 퍼센트 플러스 품목 관세 이십오 퍼센트 해서 이십칠 점 오 퍼센트였던 것이고, 우리나라는 에프티에이 때문에 원래 관세가 없으니까 영 퍼센트였으니까 품목 관세 이십오 퍼센트만 내면 되는데 오히려 똑같이 십오 퍼센트가 되니 우리나라는 손해인 거죠. 어, 참고로 해외 관세율 확인하는 방법도 영상이 있으니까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원래 우리나라가 에프티에이 덕분에 그 이 점 오 퍼센트만큼 좀 이득을 본 건데, 그래서 우리나라가 마지막까지 십오 퍼센트가 아닌 십이 점 오 퍼센트로 협상을 끝내야 동등한 거라고 계속 얘기했던 겁니다. 우리나라 원래 이 점 오 퍼센트 쌌으니까 쟤들이 십오 퍼센트면 우리나라는 십이 점 오 퍼센트가 돼야 되는 거예요. 뉴스에서도 일본이나 이유의 자동차 관세가 이십오 퍼센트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 관세 포함 이십칠 점 오 퍼센트라고 말하는 것도 그 이유이고요. 사실 경쟁국들 대비 무역 의존도가 높고 에프티에이로 인해 원래 관세가 대부분 영 퍼센트였던 우리나라가 상대적으로 더 큰 타격을 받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위기를 슬기롭게 대처해 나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진짜 안녕!